매일 10분씩 하루에 2번 집요하게 의학 지식을 파헤치는 지식탐정 김규리입니다. 어깨 통증이라도 초기에 잡으면 깨끗하게 치료가 되는 질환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석회성 건염인데요. 어떻게 하면 초기에 꽉 잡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건강을 책임지는 히어로 정형외과 전문의 공윤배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석회성 건염이 어떤 질환이에요?
회전근개라고 하는 힘줄 속에 딱딱한 석회가 생겨서 심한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을 말하거든요. 특별히 뭐 다치거나 일을 많이 한 게 아닌데 갑자기 어깨가 아프다고 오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석회성 건염인 경우가 있어요.
전조 증상이 전혀 없이 갑자기 팍 아파지나요?
용해기라고 하는 단계가 되면 어느 순간 갑자기 아파져서 오시기 때문에 미리 알아채기는 좀 어려워요.
석회성 건염이 생기는 원인부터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가요?
석회 물질이 회전근개라는 힘줄 속에 위치하다 보니까 힘줄이 손상이 돼서 빈 공간이 생기거나 당뇨 같은 전신 질환이 있는 분들한테도 잘 생기고 주로 40, 50대 여성분들한테는 되게 잘 나타나거든요. 근데 70세 이상 되시는 분들한테는 잘 안 생기는 특징도 보입니다.
증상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70도에서 110도로 이렇게 팔을 드는데 어깨 관절의 앞부분이나 이 삼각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는데 이 부분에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석회성 건염을 한번 의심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멀쩡하다가 한밤중에 갑자기 되게 심하게 아픈 거예요. 화학적 종기라고 불릴 만큼 통증이 되게 심해서 한밤중에 막 119를 부르거나 응급실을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연스럽게 없어지기도 하나요?
우리 몸속에서 치료 세포들이 막 생성이 돼서 석회에 이렇게 달라붙게 되면 용해작용이라고 석회를 녹이는 과정이 생기는데, 석회가 막 만들어지는 작용이 왕성하면 이 석회가 커질 수 있고 녹이는 과정이 막 빠르면 작아질 수 있기 때문에 자연이 없어질 수 있기는 한데 그렇게 흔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석회성 건염은 어떻게 치료해야 되나요?
통증이 심하지 않으시고 우연히 발견되면 뭐 약물이나 물리치료를 하기도 하지만 체외충격파라고 하는 치료를 하거든요.
네.
피부에 대고 강력한 압력 파동이라고 하는 거를 발사해서 석회를 깨부수는 치료인데요. 잘게 깨부어서 주면 작은 조각이 되고 이 몸속에서 이제 녹아가지고 흡수가 돼요.
통증이 심할 때는 그러면 어떤 치료 방법이 있을까요?
가장 먼저 초음파 기계를 이렇게 보면서 주사 빠는 걸로 석회 주변에 이제 압력을 낮추는 건데요. 종기나 여드름 같은 게 생기면 이렇게 째거나 탁 짜주면은 이제 고름 같은 것들이 딱 나오면서 좀 시원해지는 것처럼 이 석회성 건염도 구멍을 뽕 내주면 드라마틱하게 통증이 갑자기 없어지는 소견도 보입니다.
네. 주사침으로 제거한다는 건 진짜 너무 아플 것 같아요.
치료할 때 조금 아파서 치료 전에 국소 마취가 좀 필요할 수는 있고요.
아, 네.
주사기를 이용한 치료법도 사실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조금 굵은 주사기로 석회 물질에 직접 찔러서 석회 물질을 이렇게 뽑아내는 천자술하고 구멍을 내기만 하는 감압법이 있는데, 감압법은 천자술보다 얇은 주사 바늘을 사용하기 때문에 찌르는 통증은 덜하지만 한 군데가 아니라 여러 군데를 찔러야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조금 아플 수는 있죠.
이런 치료를 통해서 확연히 좋아진 경우가 많았나요?
저희 병원에 오셨던 환자분들 사례를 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환자분은 전날 아침까지는 아무 증상이 없다가 오후에 집안일을 하고 계신데 갑자기 팔을 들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심해졌대요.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다행히 비교적 크기도 작고 기존의 관절 상태에도 크게 문제가 없어서 초음파 치료를 딱 하고 통증이 많이 좋아지셔서 그 이후에 체외 충격파 치료를 3주 동안 5번 시행하고 좋아지신 경우입니다.
3주 동안 5번이면은 그래도 금세 좋아지신 거네요. 다음 사진은요, 그 석회가 커 보이는데요. 병원에 오셨을 때 이분은 어떤 상태이셨나요?
다른 병원에서 원래 석회성 건염을 이제 진단을 받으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팠다 안 아팠다 해서 그런지 이게 따로 치료를 안 받으셨다고 해요. 어린이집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아이들을 안아주시는데 갑자기 통증이 오니까 팔이 빠진 줄 알았다고 하시면서 얼굴이 사색이 돼서 병원에 오셨더라고요.
아, 네.
석회 크기가 재보니까 3cm가 넘으셔가지고 수술을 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수술은 싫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초음파 치료를 하기로 하고 주사 치료도 3회 정도 하고요.
너무 크네요.
체외 충격파 치료도 15번까지 길게 한 후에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석회가 제거가 되었고 통증도 좀 좋아지셨어요.
네. 좀 심각한 상태에서 방치하게 되면은 더 심각해질 수도 있나요?
석회가 점점 더 커지기도 하고 팔을 움직일 때마다 어깨가 아프니까 안 움직이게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그러면 이제 관절이 굳어버리니까 오십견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힘줄 자체가 손상이 돼서 찢어지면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병으로 진행될 수도 있고요.
방치하면 왜 그 파열까지 진행이 될 수가 있나요?
어깨 관절을 움직이게 해주는 근육과 힘줄들은 좀 야들야들한 섬유질이라고 하는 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움직일 때 이렇게 고무줄을 당기는 것처럼 부드럽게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힘줄들 사이사이에 석회가 끼이다 보면 딱딱해지고 어깨 위쪽에 견봉이라고 하는 지붕뼈에 닿게 되면 통증도 너무 심하고요. 오래되면 힘줄이 염증에 삭게 되고 뼈에 갈린다고 보시면 돼요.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을 때 바로 치료 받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병원을 안 오시게 되면 그만큼 이제 치료나 회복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병원을 바로 방문하시면 어렵지 않게 치료 받으실 수 있어요.
치료만으로도 좋아지지 않는 경우도 있을까요?
석회 사이즈가 많이 큰 경우나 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제거하는 치료를 해도 이게 아물어 버리면 다시 그 안에 있는 석회 주변에 압력이 막 올라가면서 통증이 재발하게 돼서, 왜 우리 이렇게 상처가 잘 아물면 살성이 좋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살성이 좋으신 분들이 재발도 더 잘 하더라고요.
네네네네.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떤 치료를 해야 되는 거죠?
관절경하 석회 절제술이라고 하는 방법인데요.
이게 석회예요? 이 하얀 게?
치약처럼 하얗게 빠져나오고 있는 게 석회인데요. 이 수술 장비들로 힘줄들을 이렇게 쭉 눌러주면 석회를 짜거든요. 그리고 이제 석회를 막 이렇게 긁어내면 흡입기를 통해서 튀어나온 것들을 쏙 빨아들이는 치료 방법이에요. 주사 침이나 바늘처럼 작은 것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뽑아내는 거에 비해서는 결과가 훨씬 빠르고 확실하긴 하죠. 대신 이제 이걸 하시려면 입원을 하셔야 되고 전신 마취를 받아야 됩니다.
네. 혹시 석회성 건염은 자가 운동 치료로 완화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자가 운동은 아니지만 급성기 치료를 좀 하신 다음이라면 잘 녹아 나오게 하거나 흡수되게 해줄 수 있는 좋은 스트레칭이 있어요. 어깨 관절 속에 석회가 있는 부분에 치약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럼 이렇게 하면 되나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어깨를 들어서 이 안쪽을 팔을 이용해서 힘줄을 꽉 짜주는 거예요.
아, 이거요?
스트레칭이 되면서 석회도 좀 녹아 나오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고요.
네. 아, 이것도요?
네네, 요 여러 방향으로 해주시면 좋은데 한 번 할 때 1분 이상 지그시 쭉 짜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지그시 쭉 눌러주시고 짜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평소에 어깨 관절을 좀 잘 관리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기지개를 켜는 정도의 스트레칭으로 항상 몸을 풀어주시는 게 좋고요. 관절의 운동 범위가 줄지 않도록 체크도 잘 해주시고요. 음식의 연관성은 아직 직접적으로 밝혀진 거는 없는데 콜레스테롤이나 수산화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시금치, 초콜릿, 땅콩, 커피 이런 것들은 줄여보시는 게 좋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꼭 알아두었으면 좋겠는 당부의 말씀 좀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발생한 어깨의 심한 통증이라도 석회성 건염은 아닐 수 있어요. 정확하게 감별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깨 통증이 있으시다면 병원을 내원하셔서 초음파 검사 정도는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매일 10분 습관처럼 닥터OBS와 다음 시간에 만나요.
하루 2번 만나요.